네, 오늘 대국은 북해신역배 국내 선발전 여자조 예선전입니다. 딱 한 명 뽑는 네, 대회이고요. 이제 뽑히면 본선에 올라가는 그런 판이 되겠습니다. 지금 최정 선수랑 허서현 선수는 네, 지금 일 회전 두고 있고요. 이기면 김채영 선수랑 두고 있고, 옆조는 김은지, 오유진 선수가 네, 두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돌을 가려서 허서현 선수가 흑번으로 네, 출발을 했고요. 하고 한 자리 가면서 서로 이제 그냥 무난하게 포석을 짜고 하변에서부터 이제 변화가 일어났어요. 쉬어갔어요. 여기 이제 붙이는 수가 선수니까 최정 선수 기풍이 원래 공격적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고 이쪽으로 젖혀서 이제 반발을 했는데 이 반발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를 붙이고 이제 이쪽까지 아주 좋았는데 최정 선수가 여기서 이제 가만히 이쪽을 늘었더라면 여기가 젖히는 수가 항상 있고 여기도 젖히고 뭐 이렇게 젖힌다던가 엷잖아요. 그래서 이제 무난하게 이렇게 두텁게 뒀으면 이 중앙 두 점이 약간 외로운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좀 두터운 그런 흐름이었나 봐요. 근데 여기서 젖히는 바람에 이 반발이 일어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바꿔치기인데 중앙 쪽을 흑이 먼저 두게 돼서 이제 여기가 약간 백이 엷어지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 젖혀서 어, 변화한 것이 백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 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만만치 않고요. 치고 이렇게 이제 압박을 하면서 모양을 네, 타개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여기서 붙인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 젖혔을 때 최정 구단이 여기서 잘못 뒀어요. 여기서는 네, 이렇게 젖히는 게 좋았고요. 그러면 흑은 끊고 이쪽을 연결하는 게 보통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두는 건 어차피 이쪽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네, 흑도 강하게 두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두고 이제 이쪽을 두게 되면 두 점을 좀 가볍게 보고 이쪽으로 밀고 나면 흑도 못 살았기 때문에 여기가 생각보다 백이 좀 두텁게 이쪽에 안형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둘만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늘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 파고드니까 이쪽에 이제 약점이 노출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받았는데 여기를 교환을 하고 이쪽을 붙이고 나니까 선수로 살고 나서 이쪽을 이제 지키니까 흑이 좀 두터운 흐름이 됩니다. 그래서 밀린 만큼 좀 흑이 두터워졌어요. 이렇게 두고 나서 흑이 좀 편한 국면이고요. 응수타진했습니다. 반발하고 는 자세도 좋아서 백이 좀 얇죠. 그래서 이렇게 두고 이제 지키고 여기까지 진행이 돼서 흑이 미세하지만 뭐 괜찮은 그런 국면으로 네, 가고 있고요. 여기를 붙이기 전에 흑도 이제 이곳을 빨리 끊어놨어야 했어요. 왜냐면 여기를 붙였는데 이 모양이 여기를 반발할 수도 있었대요. 왜냐면 때리고 여기 뒀을 때 끊으면, 아까는 끊어놓으면 잡힌 형태에서 이 패를 하면 백도 패를 졌을 때 부담이 엄청 크거든요. 근데 이것을 지금, 지금 끊으면 이제 이쪽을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때려서 패를 하기 때문에 패가 좀 달라져요. 그래서 이렇게 반발하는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두 선수는 이 수를 생각을 안 했나 봐요. 여기가 끊는 게 언제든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냥 이쪽을 두기 시작했고요. 네, 이렇게 이제 서로 타협이 됐는데, 이렇게 지키면서 이쪽 공격과 이쪽을 차단하면서를 노리는 수를 뒀습니다. 여기서 최정 구단이 이제 이쪽을 갔는데 이 수가 좀 너무 빨랐다고 하고요. 여기가 나와 끊는 수가 언제든지 좀 있어서 좀 엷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둔 것도 좀 엷은 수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쪽을 두거나 그냥 둔다던가 해서 이쪽을 좀 압박해서 이 부분을 지켰어야 했습니다. 그래도 흑이 약간 좋긴 했는데요. 여전히 미세한 국면이었어요. 근데 최정 구단이 이제 이쪽을 먼저 역공을 한 거죠. 근데 이제 허서현 선수가 여기를 딱 교환하고 이쪽을 둔 수가 이 바둑에서 아주 좋은 수였어요. 만약에 어, 이곳을 막으면 끊는 수가 강력해서 이쪽 단수 치고 차단하는 것은 연결하는 순간 백이 못 살아 있어서 곤란하고요. 그럼 백은 이곳으로 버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두면 잡을 수는 있는데 이제 흑은 이렇게 버리고 그냥 이렇게 잡기만 하더라도 맛도 일단 나쁜 데다가 여기 잡은 게 너무 커서 이때는 흑이 많이 좋은 그런 국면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도 막았어야 했거든요, 모양상은. 근데 최정 구단이 이제 막으면 너무 나쁘니까 이제 반발했는데 딱 젖히니까 이쪽 상변도 잡은 게 아니고 실전처럼 됐을 때 이 교환하고 씌우니까 이 공배가 너무 크게 들어가면서 잡히면 일단 너무 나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바둑을 백이 이기기는 사실 너무 힘든 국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고 원래 백의 정수는 이렇게 두고 교환하고 이쪽 두고 이렇게 뭐 잡으면 진짜 많이 졌거든요. 거의 열 집 정도로 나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정 구단이 그냥 질 수는 없으니까 여기를 붙여서 승부수를 걸어갔어요. 여기를 당하지 않으려고. 근데 허서현 선수는 여기는 잡힐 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여기를 연결했으면, 백이 안 든 곳을 연결했으면 진짜 차이가 많이 나서 백이 사실 이 준수가 말이 안 되는 수였습니다. 근데 뭔가 이때부터 좀 바둑이 유리하다 보니까 좀 많이 추위를 탄 것 같아요.
이렇게 두고 이것도 원래는 막 이런 데를 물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 받는 게 정수였는데 여기서부터 계속 당해요. 네, 여기를 입구자를 못했기 때문에 이미 이쪽에서 한 거의 다섯 집 정도는 당한 것 같습니다. 이상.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두니까 생각보다는 좁혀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반면 열 집 이상은 흑이 좋은 상황이었는데요. 자, 그리고 이렇게 교환을 하고 이제 끝내기가 진행이 됩니다. 끝내기 하고 여기서 이제 최정 구단이 또 이쪽을 막았어요. 허서현 선수는 여기를 먼저 빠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실전에 이어가지고 빠지고 젖혀 있는 걸 역으로 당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빠지고 만약에 때리고 받아주면 이제 흑이 여기 두고 이제 이쪽 역으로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또 차이가 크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뒀어야 되는데 또 이어져요. 그러니까 갑자기 또 생각보다 엄청나게 미세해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붙여서 끝내기로 했는데 여전히 흑이 뭐 한 집 반 정도는 확실히 유리한 그런 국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정 구단은 불리하지만 이제 뚜벅뚜벅 끝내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허서현 선수의 말도 안 되는 패착 같은 실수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이제 흑이 여기가 선수거든요. 백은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받아야 되는데 이 교환을 하면 이제 이쪽이 거의 선수기 때문에 그냥 손을 빼고 여기를 두고 이쪽을 두고 나서 그냥 끝내기를 하고, 네, 반상체제의 이제 중앙 쪽을 두게 되면 여기를 어차피 못 두거든요. 모양상은 이제 이렇게 되는 형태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그냥 이기는 흐름이었는데 허서현 선수가 뭐 착각을 너무 심하게 한 거예요. 여기를 둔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나중에 또 이제 최정 구단이 약간 실수가 나오는데요. 이 교환을 하고 나니까 갑자기 이게 후수가 됐어요. <laughs> 원래 최정 구단도 이수도 약간 실수였고 여기 받고 이제 젖혀 있는 게 있었기 때문에 빠진 거는 약간 실수였습니다. 근데 어떤 착각이었냐면 이제 여기서 최정 구단이 여기 뒀으면 이수를 약간 봤던 거예요. 근데 이수가 이제 끊으면 이렇게 잡지만 여기 젖히는 수가 있었어요. 끊는 거는 잡혀서 여기가 이렇게 두면 연결이 되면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찝는 게 선수였는데 여기를 뒀기 때문에 거의 공배를 둔 거나 다름없죠. 뭐 거의 한 집짜리 둔 거나 다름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갑자기 이제 역전이 되었고요. 최정 선수가 실전에 여기 둬가지고 다시 흑이 좋아졌는데 이것을 뒀으면 백이 그냥 이기는 흐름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두고 나서 여기 역끝내기를 두니까 네, 허서현 선수가 다시 역전한 모습이고요. 여기서 찔러가고, 네, 여기서부터 이제 실수가 시작됐어요. 찌른 것도 집으로 손해예요. 왜냐면 들여다보고 이렇게 두면 끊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이어지면서 여기서 끝내기로 이득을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무조건 이렇게 둬야지 집으로 이득이라서 이렇게 두고 여기를 뒀으면 흑이 네, 나쁘지 않았어요. 네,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반집 승부가 됐습니다. 이제 여기 둔 것도 입구자가 좀 더 나았다고 하고요. 이제 찝었을 때도 여기 이제 이 찝은 수가 마지막 패창인데요. 어, 여기를 끊고 네, 이쪽으로 둬서 이쪽에서 집을 만드는 게 네, 이, 여기를 가일수해야 되는 형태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뒀으면 계속 반집 승부였습니다. 네, 허서현 선수가 이 모양을 결정 지어준 순간 후수로 받고 백이 네, 이제 중앙을 두는 순간 역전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고 네, 마지막 끝내기 여기 교환을 한 뒤에 교환하고 딱 이곳을 잡고 나서 이제 선수 끝내기 하고 나니까 이제 반집을 확실히 최정 구단이 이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허서현 선수는 이 바둑을 이렇게 거의 공배에 가까운 두-, 어, 공배에 가까운 수를 두고 나서 반집을 졌기 때문에 그 이전에 얼마나 좋았던 바둑이었는지를 알 수가 있었던 그런 바둑이어서 아쉬움이 너무 많이 남는 그런 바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최정 구단이 허서현 선수를 이기고 올라가게 되면서 네, 김채영 선수랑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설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